All good or all bad에서 벗어날 것. All good or all bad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좋고 싫은 감정을 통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는 걸 의미한다. 사람은 누구나 좋은 점만큼이나 나쁜 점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타인을 장점과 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인간으로 보지 못한다. 그들에게는 세상에 100% 좋은 사람과 100% 나쁜 사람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지속적인 대인관계를 맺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따른다. 사랑을 할 때도 마찬가지다. 그런 사람들은 처음 사랑에 빠질 때는 상대를 극도로 이상화하여 상대의 모든 것을 좋게 본다. 그러다 차츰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걸 도저히 참지 못한다. 상대는 곧바로 나쁜 점 투성이인 좋은 점이라곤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그러면 그들은 실망하고 바로 다른 사랑을 찾아 나선다. 그런데 생각해보라. 어떻게 모든 게 좋기만 하고 모든 게 나쁘기만 하겠는가? 그들의 문제는 자기 자신에게도 그런 사고방식을 적용한다는 데 있다. 그들은 자신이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굉장한 콤플렉스로 여긴다. 그래서 상대방이 자신과 가까워져서 자신이 나쁘다는 것을 알면 즉시 떠나버릴 것이라고 두려워한다. 하지만 나쁜 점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곧 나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무의식에 있는 어둡거나 부정하고 싶은 면들과 의식적으로 대적하려 들거나 그것들을 비판하면서 체념하는 것은 무엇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이 나쁜 점도 있지만 좋은 점이 더 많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즉 그들은 자신이 나쁜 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다만 그 사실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이다. 그러므로 all good or all bad 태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나쁘다고 생각하는 면들을 자신의 일부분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먼저다. 그러고 나서는 그것들을 호기심 있게 들여다보라. 그러면 초조함과 불안함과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여유와 생동감이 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